안녕하세요. 로렌 원장 이지영입니다. 우리 같이 항상 영상을 찍어주셨던 오 원장님께서 좀 바쁘셔가지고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혼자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한 해 한 해 시간이 지나니까 제일 신경 쓰는 게 결국 노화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화의 대표적인 현상 중에 하나인 깊어지는 이런 주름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표준국어 대사전에 따르면 피부가 쇠하여서 생긴 잔줄이라고 정의되어 있는데요. 결국 주름이라고 하는 거는 피부에 생긴 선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실은 이게 영어로 되면 좀 많은 단어가 되어 있습니다. Line, crease, wrinkle, furrow, fold. 이렇게 주름이라고 하는 거는 영어로는 여러 가지 단계로 나눠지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깊은 주름, 얕은 주름, 그냥 단순 피부선 이런 식으로만 표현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분류하는 작업은 아직 조금 미흡한 게 또 사실이긴 하고요. 근데 저희한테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치료할 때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요. 이런 주름들이 왜 생기는지도 조금 아셔야 되는데요. 피부 주름이 생기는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 자외선. 우리 얼굴에 태양에서 자외선이 계속 피부를 쬐주게 되면 어, 엘라스틴이라든지 콜라겐 같은 이런 탄력 섬유들의 그 피부의 성질 자체가 변하게 되거든요. 그 피부의 성질이 변하게 되면서 피부가 얇아지는데, 그 얇아지는 것들에 의해서 주름이 좀 더 잘 생기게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얼굴이라고 하는 거는 표정 근육이라고 하는 근육들이 있는데, 그 근육들이 반복적으로 움직이면서 피부를 자꾸 접어주기 때문에 생기는 주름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중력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렇게 지구상에 살고 있는 이상은 중력에 의해서 계속해서 아래로 당겨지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피부가 처지면서 결국 접히는 주름이 자꾸 생기게 돼요. 자외선과 표정 근육, 중력, 이 세 가지에 의해서 주름이 잘 생기게 되는 거죠. 이렇게 생긴 주름에는 부위에 따라서, 주름이 생긴 원인에 따라서 저희가 분류를 하게 되는데, 처음에 주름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는 어느 부위에 주름이 생겼느냐에 따라서 편하게 얘기하면 돼요. 이마주름, 미간주름, 팔자 부위에 팔자주름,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거든요. 부위에 따라 나누는 주름하고 달리 저는 크게 세 가지 종류의 주름으로 분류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피부주름, 두 번째로는 표정주름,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처진 주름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피부주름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피부에 생긴 잔주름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표정주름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얼굴의 표정 근육들이, 근육들이 자꾸 움직이면서 생기는 주름들이에요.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 눈가주름이 있어요. 이렇게 웃을 때 주름이 생기는 거 있죠. 이런 것들을 표정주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처진 주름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피부가 처지면서 접히는 주름들이에요. 여기 옆에 보면 이렇게 볼살 아래쪽으로 피부가 이렇게 처지면서 피부 자체에 주름이 생기는데, 그런 걸 저희가 처진 주름이라고 얘기하고, 특히 눈 쪽에, 눈 밑에 잘 생기는 주름입니다. 이렇게 주름을 각각을 분류하는 이유는 치료 방법이 서로 달라서 그래요. 이렇게 주름의 종류는 여러 가지로 원인에 따라서, 그러면 어느 부위에 따라서 분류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결국 주름이 생긴 거를 치료하는 건 저희 몫인데, 여러분들의 몫은 주름이 안 생기게 방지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이렇게 주름이 생기는 거를 방지하기 위한 예방법으로 첫 번째가 운동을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운동을 많이 하면 결국 피부 탄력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피부가 단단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주름이 생길 가능성이 많이 떨어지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얼굴에 수분이 좀 많이 필요해요. 피부가 좀 많이 건조하면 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해도 주름이 잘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피부가 건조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수분도 보충해주고 필요하다면 수분팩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해주는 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아까 자외선 자체가 피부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말씀드렸는데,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발라주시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날씨가 많이 맑은 경우에 야외 활동을 하게 되면 그런 자외선들에 의해서 피부 자체가 많이 손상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예방하기 위해서 자외선 차단제 잘 발라주시고 에스피에프라든지 피에이라든지 이런 수치를 잘 살펴봐서 좋은 자외선 차단제를 많이 바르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기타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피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고, 너무 지나친 다이어트도 얼굴 볼륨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주름을 좀 더 잘 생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팁인데요. 스티바 A 크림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 스티바 A 크림이라고 하는 거는 피부의 잔주름에 좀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집에서 그런 크림으로 조금 예방을 해볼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 만약에 주름이 생겼다면 병원에 오셔서 어떻게 생긴 주름이고 이게 왜 생긴 주름인지를 체크해 본 다음에 거기에 맞는 적절한 치료법을 밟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짧은 영상에 그 많은 얘기를 좀 담을 수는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요. 지금 오늘 얘기한 건 주름이란 게 뭔지, 그다음에 어떤 원인에 의해서 주름이 생겼는지, 그리고 그런 주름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를 얘기해 봤어요. 다음 기회에는 이 주름의 부위에 따라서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를 조금 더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